아모르뜰을 사랑하는 모임 회장님 유형주 회장님이십니다. 감사패 사회복지법인 유신복지재단 아모르뜰 부, 아모르뜰 부원장 고성민. 귀하는 아모르뜰 거주인들에게 아버지로서 그들이 정신적, 정신적 지지자였으며 직원들에게 부원장으로서 비전과 방향을 제시하는 훌륭한 멘토였습니다. 개원 이래 지금까지 우리 아모르뜰에 남기신 발자취에 따라 뒤에 남은 우리들이 소중하게 이어받아가겠습니다. 이제는 희노애락을 함께하는 거주인들과 직원들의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명예로운 퇴임을 맞아 하시는 일마다 행운이 함께하고 건강과 기쁨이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우리의 마음속에 담아둔 고마움과 정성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삼 일 사회복지법인 유신복지재단 아모르뜰을 사랑하는 모임 후원회 회장 유형주.